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오팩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십이 퍼센트대 초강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앞전에 음봉을 만들 때 이렇게 아랫꼬리를 두 차례에 걸쳐서 만들어줬기 때문에 자, 바닥 확인은 이미 끝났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상단 자, 천칠백 원까지 추가적으로 급등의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를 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자, 필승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자, 이 내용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대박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위해서 자, 히든 대박주, 자, 꼭 챙겨가야 되는 종목을 자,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현재 이백 명으로 현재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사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그리고 칠월 달에는 청담 글로벌로 여러분들에게 자, 대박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 삼륭물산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 원대 추천해서 무려 만 삼천 원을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오로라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 원대에서 이만 원을 돌파. 자, 청담 글로벌, 자, 칠월이면은 최근이죠. 자, 아직 불과 한 달도 안 된 겁니다. 자, 육천 원대 추천해서 무려 만 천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두 배에서 많게는 세 배 이상까지 초대박 수익이 자, 이 히든 대박주에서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이 대박주 현재 세력 평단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는 거는 제가 직접 보내드렸던 문자 사이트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문자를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세력군 김 대표 제 이름 확인될 겁니다. 자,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 딱 항상 이 시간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공팔 일삼칠오 제 번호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삼육물산 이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자, 그리고 매도가 같은 경우는 별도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문자를 직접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름은 자, 이렇게 모두 다 구독자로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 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삼육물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이제 제가 보내드렸고, 그리고 나서 초대박 자, 급등 수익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네 번째 상한가를 갔을 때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제가 이제 매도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사실 두 번의 상승이 더 나왔죠. 약간의 아쉬움은 났지만 이것만 해도 몇 프로입니까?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이다. 백오십 퍼센트. 자, 삼육물산은 이렇게 초대박 수익 자, 안겨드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오로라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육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 딱 이 시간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공팔 일삼칠오 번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운영되는 웹페이지 상에서 자, 보내고 있기 때문에 자, 절대로 거짓 하나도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오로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보내드린 겁니다. 자, 이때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수 의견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폭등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정확하게 자, 이날 제가 뭘 했다? 개별적으로 자, 매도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었어요, 실제로. 자, 사월 달에 한번, 자, 그리고 오월 달은 이제 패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 오로라라는 종목을 제가 딱 발굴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대박 수익을 안겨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칠월 달 청담글로벌 드렸습니다. 자, 청담글로벌도 이제 문자 드린 거를 좀 확인해 보시면은, 자, 육천 원 이하, 자, 이렇게 매수 의견 드렸고요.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습니다. 항상 똑같은 시간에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딱 이 시간에만 자, 거래 집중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시간 여러분들 개인적인 업무 보시느라 바쁘잖아요. 그때는 주식창 볼 필요 전혀 없고, 자, 이때만 확인하시면 된다. 자, 그리고 한번 사면 이게 단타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유롭게 뭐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를 해가지고 대박 수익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이제 여러분들께 매수 의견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말 그대로 초대박 수익 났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대략적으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개, 개별적으로 이제 매도 문자를 드렸는데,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만 천 원을 돌파한 자, 고점 갱신이 한 번 더 있어줬고, 사실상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사월에는 삼육물산, 유월에는 오로라, 칠월달에는 청담 글로벌입니다. 자, 계속해서 매달 매달 대박 수익 나는 딱 한 종목씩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가 있어요. 자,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대박 수익이 기대되는 자, 한 종목, 현재 세력 평단가 구간에 있고 선착순 자, 이백 명, 이백 명에게만 종목명을 자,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현재 매수가 부근에 도달을 했다라고 자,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최소 오천 원 이상까지 상승 흐름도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세력 매집 흐름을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종목만 챙겨가셔도 자, 사월 달에 삼육물산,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에 청담글로벌, 자, 팔월에서 이제 구월 달까지는 자, 이 종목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증시의 하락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 종목, 종목 이름 꼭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이공팔 일삼칠오 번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이 종목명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대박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박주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대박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 가격만 잘 챙겨가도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잘 말씀드리고요. 천이백 원부터 천사백오십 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발 네이버 종토방 여러분들 가지 마세요. 제가 드리는 이 대응 리포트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안에다가 자, 부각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자, 일정에 대한 내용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이공팔 일삼칠오 번으로 네오팩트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필승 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을 자, 말씀해드려 볼 겁니다. 자, 내용 나와 있죠? 자, 계좌를 살려봅시다. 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주제입니다. 자, 최근 우리나라 증시 좋다라고 할 만한 게 없죠. 하락만 하지 않을 뿐 사실상 상승 모멘텀도 없는 상황에서 자, 어찌 보면은 그냥 꾸역꾸역 버티기예요, 버티기. 자, 이런 가운데 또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 신용도가 강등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도 나와주고 있고, 자, 주가의 흐름도 자, 몇 개의 한정된 특정 섹터에 치중이 되면서 사실상 여러분들의 계좌, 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많을 텐데 대부분의 종목들의 하락폭은 엄청나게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계좌를 살려보자라는 주제로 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내용 보시면은 한국 사람이 사면 고점, 자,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는 뉴스를 보고 삽니다. 자, 근데 매번 이 뉴스를 보고 사면은 항상 고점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사면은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해오던 여러분들의 방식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런 방식으로 거래를 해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나온 분석 자료예요. 자, 투자 주체별 정보력 우위 및 추세 역추종 거래 행위가 주식시장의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분석 자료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요약본이 나와 있는데 내용이 너무나도 많죠. 자, 이거는 제가 따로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이 앞서 말씀을 드렸던 분석 자료에 대한 요약본이에요. 자, 하나씩 내용을 보시면은, 자, 개인은 뉴스, 자, 뉴스 나오죠. 외부 정보를 기반으로 최근 상승 종목을 매수하는 경향이 있다. 자, 우리 모두 이렇게 거래를 해서 다 고점에 물리고 있잖아요. 자, 정보 도달의 시간차 때문에 주가는 이미 상승한 후다. 그래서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장기 수익률을 분석을 해보니 뉴스 직후에 진입한 투자자의 수익률이 가장 낮았다. 자, 우리가 매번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해왔기 때문에 이 거래 습관을 버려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해외 연구 정보 내용도 나옵니다. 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자, 말 그대로 누구나 아는 내용이죠. 자, 우리들은 이거를 격언처럼 알고 있지만 제가 지금 여기에 보여드리는 거는 이 격언에 대한 직접적인 연구 내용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개인 투자자는 뉴스 기반 매수 후 수익 실현이 늦어진다. 그리고 뉴스는 개인 투자 심리에 영향을 주지만 실제로는 수익률 하락 구간에 진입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뉴스를 보면 안 된다는 얘기가 지금 국내 연구에서도 나오고 있고, 자, 이렇게 해외 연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뉴스를 안 보는 거예요. 그럼 뉴스를 안 보면 뭘로 거래를 하느냐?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는 지표를 우리가 챙겨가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저 세력군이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시면은 자, 검정색 선과 자, 이런 하얀색 점들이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세력 타점. 자, 이 검정색 선보다 아래에 있을 때 매수하면은 상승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식으로 검정색 선보다 위에 있다. 그 다음엔 급락을 해요. 매도가 더 강해진다는 얘기죠. 자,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정색 아래에서 나와주면 상승을 하죠. 자, 지수에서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 자, 뉴스 보고 거래하지 마시고, 자, 그 뉴스는 여러분들이 그냥 잘 챙겨 두셨다가 지수에서 이런 시그널이 나오면은 앞으로 상승장이 이어질 거란 얘기가 되기 때문에, 자, 그때 뭐 하면 된다? 자, 그때 우리가 뉴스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들 그때 매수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나도 쉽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검정색 선 위에 있죠. 지금 나와 있지만, 자, 이런 거는 매도를 더 부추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시장에서는 뉴스가 나오는 종목들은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두면 된다. 지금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대표적인 종목 몇 개를 좀 살펴볼 건데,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나오게 되면은 상승을 해요. 자, 하지만 위에 구간을 보시면은, 자, 지금 검정색 선 지금 위에 있죠. 검정색 선이 지금 아래로 깔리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거기에서 나오고 나서 약간의 반등은 나왔지만, 자, 이런 흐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은 쓰리에이 로직스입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세력 타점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을 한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검정색 선 아래에서 다시 한 번 더 세력 타점이 또 나와줬죠. 자, 이런 것들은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이 이 세력 타점을 자, 일 차적으로 지수로 먼저 보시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뉴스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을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리가 잡혀 있다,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급등할 거예요. 이 지표가 여러분들 뉴스보다 먼저 움직이는 지표다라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나인테크의 경우도 그렇죠. 자, 이 구간을 보시면 검정색 선 아래에서 세력 타점이 나와주고, 자, 그리고 나서 급등을 합니다. 자, 반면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세력 타점이 나와 있지만 검정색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자, 계속 하락을 해요. 계속. 자, 우리는 이 지표가 말을 해주는 대로 매수 포지션 잡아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지표로 거래하시는 수많은 분들이 제게 남겨주신 수익 인증 자료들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게 자료를 남겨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런 수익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단 조건이 있겠죠. 지표를 갖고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양전환 시켜가는 거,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지표 딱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공일공 이이공팔 일삼칠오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이 세력 타점 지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